치고, 그렇지.
어이.
나이스.
위협.
오케이. 나이스.
오, 뭐야?
오! 뭐야, 뭐야, 뭐야.
오!
와이.
아!
나이스!
잘해! 됐어!
우와, 이것도 달고 하시는구나.
아, 오늘 좀 특별하니까.
하이!
파이팅!
어이!
자.
야.
아, 갑자기 성산해가지고 너무 제가 좋네요. 엄청난 인기 부부인 얼미부부, 얼미부부. 한번 저기 보고 한번 있어요. 아, 여기 보고 인사하셔도 되겠다. <laughs>
아, 그래도 저도 평소에 엄청 많이 보고 있는 채널이어서, 예.
아, 그래요? 아우, 제 영광이네요. 아.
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하이!
하이, 하이.
됐어.
아우!
오케이!
늦었다, 늦었다.
오케이!
아, 아깝습니다.
아우, 죄송합니다.
괜찮습니다. 화이팅!
야, 화이팅!
화이팅!
자, 얼림 2연속 미스.
야, 몸이 안 풀렸나?
<laughs> 마이. 좀 받을 수 있어. 오케이.
아자! 아이! 허!
오, 오, 나이스.
차례! 됐어. 빼고. 차례!
아이고.
하이!
아이.
나이스!
하이!
와.
하이!
오, 앞에 들어올 줄 몰랐어. 와, 예측 플레이.
아!
오케이. 좋습니다.
그래, 그렇지.
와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이!
야.
오, nice, nice.
아사. 그래, 됐어, 됐어. 포기하지 마.
저 아웃인 것 같은데?
빼고. 나이스. 빼고.
아이!
약간.
오케이. 와!
오케이.
아.
야, 기술 쓰기 있게 하는 거죠?
야. 자, 저희도 합니다.
저희 시작할까요?
자, 예.
2번.
좋았어, 2번.
4, 5.
2번 기술.
차례! 됐어!
오! 오케이. 됐어.
준비, 할 수 있어.
오케이.
천천히 빼고.
하이.
됐어. 그렇지. 그렇지.
뭐야, 왜 이렇게 빨라?
오케이. 나이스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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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하이. 안 돼! 아, 죄송해요.
야!
에이.
아.
아, 도망갔어, 도망갔어.
아니야, 제가 똥볼.
됐어.
아, 나이스.
허이!
나이스.
됐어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됐어. 아이고. 약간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
오케이.
오.
나이스. 준비. 오케이.
너무 좋았는데.
나이스, 나이스!
아, 너무 좋았는데.
오케이.
아, 이거. 아, 좋았는데.
아이! 그거 받고 너무 흥분했다.
<laughs> 하나 갖고 너무 흥분했어.
아.
빼고 천천히. 그렇지. 됐어.
와. 아, 안 돼!
오케이.
와, 너무 착하게 넘어가다.
와, 잘하셨는데.
너무 착하게.
나이스.
아웃이었는데. 예. 안 받으면 혼날까 봐 받았는데.
오고. 아, 매너, 매너.
오케이. 예.
예. 제로, 15 대 10?
05?
우리 15 대 10? 우리가 15인가? 그래. 아, 그래?
어이. 아, 줄이 끊어져서 안 끊었으면 들어갔는데. 아.
와, 방금 어떻게 했어야 돼요? 여기 막은 게 맞죠? 좀 한 요쯤 있었을까요, 그냥?
제가 너무 잘해서 뭐.
맞아, 어쩔 수 없어. 요런 플레이 막을 생각하면 초심대에 나가서 못 이겨.
근데 방금 거는 이쪽에 많이 쏠려 있었으니까 이쪽에 살짝 나와 있었던 게 맞아요.
아유.
바라보자.
바이. 아우, 뭐야, 이거.
마무리! 야!
막는다.
오케이.
야호!
아!
어야.
와.
나이스.
완벽한 코스였어.
나이스 코스, 나이스 코스.
나이스.
아, 왔다. 그렇지. 됐어! 오케이. 나이스. 오케이. 반 스매싱 좋아.
오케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비. 오케이,
하이.
까지, 까지, 까지. 됐어. 됐어.
오케이.
아.
이거.
아!
와, 틀렸어, 방금도.
오케이.
서브 잘 넣으면 혼날 것 같아 지금. <laughs>
Nice.
Nice in!
오.
하이.
그렇지.
그렇지. 하, 아이고.
오케이.
하이.
안 돼! 한식! 한식해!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
우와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잘했는데요.
나이스 우리 팀.
됐어, 됐어.
됐어.
오케이.
힘 빼고. 그치. 아! 아, 잘했는데.
H.
아, 까비.
오버했다, 오버했어. 이거 아니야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 아.
그렇지.
앞에 너무 큰 사람이 있어서 좀 기죽었어, 기죽었어.
이게 위협되거든, 이러면.
치고, 그렇지.
어이.
나이스.
위협.
오케이. 나이스.
오, 뭐야?
오! 뭐야, 뭐야, 뭐야. 와이.
아!
나이스!
아!
됐어!
아! 아, 죄송해요.
그렇지.
하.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비슨가요?
<laughs> 차례. 됐어.
아웃.
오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. 오케이.
와, 뭐야? 완전 이겨버렸어.
오, 이렇게 잘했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이번에 E4A라는 회사에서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, 이거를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. 감사합니다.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. 자, 이 아미노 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. 레슬링 선수, 역도 선수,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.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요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.